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수식어가 따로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바로 벤츠의 S클래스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 중에서도 연비에 대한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 평소에 좀 주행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에스 사백 long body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전체적인 내용부터 스펙까지, 거기다 컨디션까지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두었으니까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 셀카닷컴에서 올려드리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 안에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셀카닷컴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 인증 중고차 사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매물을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모델입니다. 에스 사백 long body 디젤의 포매틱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천십팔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 현재 주행을 했고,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받아보실 수 있는 항목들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오천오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참고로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다른 업체들과 충분히 비교를 해보셔도 만족하실 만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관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헤드라이트의 지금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맑고 투명, 투명한 모습 같이 확인을 해보셨고요. 앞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 도장면의 컨디션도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 컨디션 역시나 아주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이드미러 쪽도 주차하시면서 이렇게 스크래치 나거나 훼손되기 쉬운 부분 중에 한 군데인데요. 이렇게 시그널 쪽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살펴봤을 때 따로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의 마감재 관리 상태를 전체적으로 살펴봐도 이런 썬팅의 관리 상태라든가 플라스틱 마감재, 그리고 이런 크롬 마감재에도 물때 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도어 캐치 안쪽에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이라든가 단차, 스크래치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외관 관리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 같은데요. 어, 개인 주차장을 따로 준비해 두시지 않으셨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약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내장 모두 앞으로 한 이 년 이상은 걱정 없이 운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아쉽게도 이쪽에 주차 스크래치만 살짝 보인다는 점, 이 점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왔을 때 후면 유리 쪽에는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열선에 의해서 썬팅이 좀 훼손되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쪽에도 이런 에스 사백 디라는 레터링과 벤츠 마크, 이런 엠블럼까지 정말 깨끗하고 길게 뻗어 있는 이런 크롬 라인까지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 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이고요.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위치해 있습니다. 하단부에 있는 마감재 부분까지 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스크래치라든가 훼손된 부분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의 단차 전혀 없고요. 도장면의 컨디션 너무 완벽합니다. 약간의 펄감까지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모습 제가 직접 확인을 한번 해봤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의 컨디션 역시나 어, 딱히 흠잡을 만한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약간 반사 썬팅 비슷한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의 썬팅지 컨디션까지 정말 훌륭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을 보시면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스톤 칩에 조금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스톤 칩이 있다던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실금이 간 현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본닛 쪽 같은 경우에도 블랙 바디에다가 전면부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붓터치 자국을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작은 붓터치 자국 하나 찾기 어려울 정도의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헤드라이트 컨디션 정말 양쪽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있는 이런 크롬 그릴 역시나 물때가 껴있다던가 오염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없고 스마트 크루즈를 위한 레이더 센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측면부터 하단부까지, 그리고 하단부에 있는 이런 크롬 라인까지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외관 컨디션 문제 있는 부분 전혀 없었는데요. 실내 컨디션은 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동 파워 트렁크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매트를 따로 준비해 두셨는데 전에 사용하셨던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나 짐을 많이 싣고 내리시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하실 공간이라고 흔히들 얘기하죠. 이런 부분도 아주 활용도 있게 사용을 잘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당연히 이렇게 이 열에 프라이버시를 위한 커튼 전동 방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벤츠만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는 이런 ambient light까지 아주 고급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석 역시나 열선 통풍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부메스터 오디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마감재, 스티치 라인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당연히 풀 사이즈 세단답게 아주 넉넉한 공간으로 long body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있는 가죽 시트의 컨디션은 long body임에도 불구하고 뒷자리 공간은 사용을 잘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안쪽에 보시면 이 열 독립식으로 공조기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손이 좀 많이 탈 수 있는 운전석 도어 쪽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삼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ambient light 이렇게 도어 캐치 안쪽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의 컨디션부터 조수석 가죽 시트, 중앙에 있는 콘솔과 각종 버튼들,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렬의 전체적인 공간 컨디션 너무 좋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단과 이렇게 하단에는 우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마감재 컨디션이 더욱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각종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스마트 크루즈를 위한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동 telescopic 기능과 핸들 열선 위치해 있고요. 리어 전동 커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후석까지 개방감이 정말 좋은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썬루프 작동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아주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선명한 화면 같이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아래쪽까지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정말 고급스러운 벤츠만의 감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벤츠 차량 타신 분들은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른 차량보다 유독 이렇게 밝은 후방 카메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공조기 제어하는 버튼들 사용감 거의 없다는 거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셨는데요. 아래쪽에 두 개의 컵 홀더 오염된 부분 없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트랙 패드 지금 작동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잘 해주고 있고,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 stop and go 버튼, 에어 서스 버튼, 카메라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벤츠 S클래스 차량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정말 오랜만에 준비한 벤츠 에스 사백 long body 모델인데요. 어, 후경 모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찾고 계셨던 그런 모델인데 가성비가 좋은 매물이 없어서 아직까지 준비를 못하고 있다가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